안녕하세요, 서울꿈입니다. 오늘은 육 개월 이상 묵혀두었던 강남 개포동의 마지막 퍼즐, 개포주공 오육칠 단지 재건축 아파트입니다. 개포동은 최근 오 년간 강남 서초 이외의 지역에서 이의를 제기할 수 없을 정도로 독보적인 고급 주거지 부촌으로 부상하였는데, 그중 아직도 예전의 모습을 간직한 개포의 마지막 퍼즐을 리뷰하겠습니다. 개포주공 오 단지 가장 빠르게 달리는 단지. 먼저 개포주공 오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준공된 구백사십 세대 규모이며 이천이십사 년 팔월 그 어렵다는 대우건설을 시공사로 확정하며 이주를 준비 중인 오 단지입니다. 최초 분양 당시 오 단지는 평당 약 백만 원 내외였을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 기록용 시세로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 삼십일 평 기준 삼십일억입니다. 하지만 오 단지의 재건축이 문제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작년에만 두 번, 올해까지 일 년도 안 되는 사이 세 번째 방문인 이유는 외부적으로는 높아진 시공비로 인한 시공사 선정에 어려움이 있었고 그로 인해 조합원들 간 갈등이 심화되었다는 소식이 외부까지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조합원 간 이주 시점 및 분담금 조정 문제로 인해 재건축 속도전의 사업 속도 조절이 불가피한 상황이며 어느 재건축이나 마찬가지로 상가 조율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못하였습니다. 외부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우려하는 부분은 뒤에 나올 육 단지, 칠 단지에 비해 상당히 빠른 재건축 속도를 내고 있지만 예상보다 높은 분담금 부담이라는 가려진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 단지 현지 부동산 사장님들의 예상으로는 가을쯤 이주를 예상하고 있으며 계획대로 된다면 이천이십팔 년 입주를 목표로 조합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장 빠른 개포 재건축을 원하신다면 단연 개포 오 단지가 답이겠네요. 개포주공 육, 칠 단지 대형 건설사들의 워너비 통합 재건축으로 추진되고 있어 육 단지, 칠 단지는 함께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오 단지는 수인분당선 개포동역이 더 편리하지만 육 단지, 칠 단지는 대모산 입구역 이용이 조금 더 용이합니다. 그래서일까요? 길 하나 차이지만 오 단지는 개별로, 육 단지, 칠 단지는 통합 재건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주 약간 자전거 타면 신경 쓰이는 언덕 지형에 이어지며 가장 높은 곳이 칠 단지입니다. 대충 둘러봐도 어느 재건축이나 마찬가지로 주차 문제는 심각하며 두 단지 모두 천구백팔십삼 년 준공되었으며 각각 천육십 세대와 구백 세대 규모입니다. 현재 두 단지는 통합 재건축을 추진 중이며 이를 통해 지하 오 층 지상 삼십오 층 이천육백구십팔 가구 규모의 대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현재 사업 시행인가를 받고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으며 삼성물산, 현대건설, 디엘이엔씨 등이 입찰 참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총 공사비는 약 일조 오천백삼십구억 원으로 예상됩니다. 육, 칠 단지의 문제점. 문제점으로는 시공사 선정 이전이기에 선호 브랜드 갈등이 존재할 수밖에 없으며 통합 재건축인 만큼 육 단지와 칠 단지 조합원들 간 의견 불합치의 문제가 존재합니다. 오래된 단지인 만큼 연로하신 조합원들 간 분담금 부담 문제가 계속 발생하고 있으며 오 단지와 다르게 대규모 개발로 인한 사업성 증대가 기대되지만 반대로 타 단지 조합원과 이익 선점의 조합원 간 이해관계 조정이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이 근본적이고 원초적인 문제로 인해 통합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재건축 동업인데 동업해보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결코 둘 다 만족할 수 없습니다. 오 단지와 마찬가지로 천구백팔십삼 년 당시 분양가는 평당 백만 원 내외로 추정되며 기록용 시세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십삼 평 기준 삼십이억 삼십삼억입니다. 오 단지에 비해 가격이 높지만 오 단지는 삼십일 평 기준 삼십일억, 육, 칠 단지는 삼십삼 평 기준 삼십이억 삼십삼억 수준이므로 전용면적 기준 평당가는 대동소이합니다. 즉 개포 육, 칠 단지 통합이 가진 문제점 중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서로 다른 두 집단의 의견 합치 여부가 재건축의 속도를 결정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육, 칠 단지의 문제가 아니라 통합 재건축이 가진 모든 단지의 공통된 문제입니다. SH대치 일 단지와의 관계. SH대치 일 단지는 개포동과 인접한 영구임대주택으로 총 천육백이십삼 세대 규모입니다. 개포 육, 칠 단지와 일부 학교 배정을 공유할 가능성이 있으며 해당 단지가 재건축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낮습니다. 일부에서는 SH대치 일 단지가 개포 육, 칠 단지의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강남 내 기존 사례를 보면 실거래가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실거주자들 사이에서는 선호도가 갈릴 수 있는 요소이므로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정책적 이슈와 투자자 실거주자 관점. 최근 서울시는 일부 지역의 토지거래허가구역 지정을 해제하였으나 개포동은 여전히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재건축 기대감이 높은 지역인 만큼 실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 목적으로 접근할 경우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우수한 학군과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고려한 접근이 필요하며 투자자 입장에서는 시공사 선정 이후의 프리미엄 상승 가능성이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입지 및 주변 환경. 말할 필요도 없는 서울 강남구 선호주거지이며 과거 단점이었던 지하철이 개통되면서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극대화하며 개포가 신흥부촌으로 떠올랐습니다. 학군도 좋지만 양재천 건너 대치학원가 누구나 다 들어봤을 영동대로 삼성로를 따라 쭉 늘어선 상업지구, 탄천 양재천 대모산 녹지환경, 개포 주공 중 마지막으로 재건축되는 단지라 인근에 고급 신축 단지인 디에이치자이 개포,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디에이치 아너힐즈로 이어지는 신축 단지들, 개포의 마지막 퍼즐입니다. 개포 오육칠 단지 재건축 아파트 임장 리뷰를 해보았지만 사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지역적 장점이 명확하며 단점으로 지적되는 재건축 갈등 문제는 어느 재건축 단지도 겪고 있는 일반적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결론, 부자 걱정을 내가 왜 하고 있지? 끝.